묵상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주님의 품에 우리를 편히 쉬게 하셨다가 새날을 주시고 예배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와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인생의 모든 짐과 문제들은 온전히 주께 맡기게 하시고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심을 누리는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자녀들이 오가는 모든 발걸음들을 주님이 지켜주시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인도하시며 보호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369장 드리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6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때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본문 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했습니다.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신 예수님이 이 말씀이 다 끝나고 난 이후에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제자들과 또 이 말씀을 들은 백성의 반응이 있어야겠죠. 그런데 오늘 이 제자들의 반응과 예수님 주변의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 참으로 비통할 정도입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본문에 등장하는 이 주인공들을 통해서 탐욕의 결과들과 또 예수님의 길에 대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이 본문에 등장하는 첫 번째 사람들은 탐욕으로 보지 못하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입니다. 3절에 그때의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했는데 아마 이 모임은 산헤드린 공회로 보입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과 서기관들로 구성된 최고의 의결기구입니다. 이들이 모여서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궁리를 합니다. 이들은 진리로 백성을 인도해야 될 사람들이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자리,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명예와 헤게모니는 오히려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만들고 그리고 예수님을 죽음으로 내몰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등장인물들이 있죠. 제자들입니다. 이 제자들은 탐욕으로 우선순위를 잃어버린 제자들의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가장 중요한 사람이 옥합을 깨뜨린 여인이에요. 그런데 이 여인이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께 최고의 헌신을 보여주자 제자들이 분개하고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했습니다. 왜 제자들이 이런 이야기를 지금 했을까요? 바로 전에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주님이 너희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에게 하는 것이 중요한 일이라고 제자들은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여기 지극히 작은 자라고 말씀하신 분이 주님이 아니시겠어요? 가장 주리신 분, 가장 목마르신 분, 가장 대접받지 못하고 나그네 되었던 분, 가장 헐벗은 모습으로 십자가에 죽으셔야 했던 분, 가장 처절한 병들므로 마지막 생애를 마치셨던 분, 또 옥에 갇히는 고통과 수모와 수치를 당했던 분, 바로 주님이셨겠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욕심으로 인해서 오히려 이 여인을 꾸짖고 이 여인이 한 일을 이해하지 못하고 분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에 대해서 방금 2절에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지금 예수님의 행로는 십자가의 죽음을 향하여 가는 행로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거기에 포인트가 맞춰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제자들은 우선순위를 잃어버렸어요. 지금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중요한지 아니면 가난한 자들에게 이 옥합을 팔아서 나눠주는 일이 중요한지를 그들은 놓쳐버리고 만 것입니다. 주님이 11절에 말씀하시죠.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탐욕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우선순위의 혼돈을 가져오고요. 그리고 우선순위의 그릇된 선택을 하게 만들어버립니다. 마지막 또 등장인물이 있죠. 가룟 유다입니다. 이 가룟 유다는 탐욕으로 예수님을 부인한 유다의 모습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가장 아끼셨던 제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은 30에 예수를 넘겨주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과연 그런데 이 탐욕의 노예가 돼서 오늘 그릇된 우선순위, 예수님을 팔아버린 사람들, 또 어떻게든 예수님을 넘겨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이 악한 사람들의 모습이 과연 그 시대의 사람들만의 모습이었을까? 저는 이 사순절에 좀 생각을 해봐요. 이 시대에 지금 LH공사뿐만이 아니라 탐욕으로 눈이 가려워진 사람들이 얼마나 주님을 떠나고 외면하고 멀리하고 또 자기의 헤게모니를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해보면 아마 우리가 주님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등장하는 여인이죠. 예수님을 향한 최고의 헌신을 보여주었던 여인입니다. 이 여인은 300데나리온의 향유를 예수님께 깨뜨려서 이 향유 옥합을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이 행위는 사람들은 이해해 주지 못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행위를 아시고 칭찬하셨어요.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녀는 당시 노동자의 품삯이 1일에 1데나리온이었기 때문에 300일 동안의 품삯을 드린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가치를 드린 거예요. 최고의 헌신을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생각은 이걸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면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도움이 되겠느냐라고 했지만 주님은 이 여인의 최고의 헌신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일은 저 실천을 강조하면서 말씀하셨던 가난하고 주리고 목마른 자들에게 그들의 목마름을, 그들의 주림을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음을 알고 주님이 하신 그 일의 가치를 알고 감사하며 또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탐욕에 지배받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모두 다 탐욕을 쫓아 주님을 버리고 외면하고 떠나도 최고의 헌신을 보여주었던 이 옥합을 깨뜨린 여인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서 주님을 감동시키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깨닫습니다. 주셨던 말씀처럼 우리가 탐욕에 지배받는 이 세상 속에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따라 또 주님의 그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와 사랑을 따라 우리도 감사하며 헌신하며 또 순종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보교통 충만케 하심이 옥합을 깨뜨렸던 여인의 믿음을 따라 우리도 주님을 위하여 최고의 헌신을 드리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